책상 하나 바꿨을 뿐인데 방 분위기가 달라졌어요. 혹시 아직도 좁고 불안정한 책상에서 하루 종일 일하고 계신가요? 삼십이 인치 모니터 하나 올리면 자리 부족해서 키보드는 밀어넣고 컵은 바닥에 두는 그런 책상 말이죠. 그럴 땐 락키홈즈 게이밍 컴퓨터 책상이 답입니다. 넓이 천이백 밀리미터, 듀얼 모니터에 키보드, 마우스, 노트북까지 올려도 한쪽에 스낵 놓을 자리 여유롭습니다. 특히 기본 포함된 모니터 받침대 덕분에 시야가 딱 맞고 키보드 수납 공간으로도 활용 가능해서 책상 위가 놀랍도록 깔끔해져요. 공간 활용 끝판왕이라는 리뷰 괜히 나온 말 아닙니다. 상판은 무려 일 점 오 센티미터 두께로 견고하고 하부는 흔들림 거의 없는 K자형 프레임 구조라 일반 책상보다 안정감이 훨씬 뛰어나고 다리에는 미끄럼 방지 고무까지 달려있어서 책상이 전혀 흔들리지 않아요. 컵홀더, 헤드셋 거치대까지 기본 탑재, 게이머에겐 필수, 공부방에도 실용성 만점입니다. 어떤 분은 아이 키우는 집에서 점프해도 안 흔들릴 만큼 튼튼하다는 후기도 남겼어요. 블랙은 매트하고 고급스러우며 화이트는 인테리어의 찰떡, 방 분위기를 정돈된 느낌으로 바꿔주는 마법 같은 책상이에요. 조립도 걱정 마세요. 똥손도 삼십 분 만에 조립 성공이라는 후기가 진짜로 있습니다. 설명서 따라 하나씩 조이면 어느새 완성되어 있거든요. 이 정도 기능, 디자인, 구성에 지금 할인까지 들어가면 오만 원대? 진짜 가성비 끝판왕입니다. 공간을 바꾸고 자세를 바꾸고 일의 효율까지 바꾸는 락키홈즈 게이밍 컴퓨터 책상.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